자, 이건 수업이라고 생각해줘. 길이, 넓이, 부피에 대한 변화율이죠.
네.
변화율. 변화율이란 뭐냐면 미분해 이런 뜻이에요. 앞으로 변화율은 뭐다? 미분을 하라는 소리다 이렇게 보면 돼. 원래 변화라는 것은 양이 있고 율이 있어요. 양이란 뭐냐면 그런 거 있잖아. 1에서 5가 됐어. 그럼 얼마나 변했지? x가?
4.
4가 변했죠.
네.
x의 변화는 4다. 이렇게 말해요. 델타 x가 4다라는 말은 x의 변화는 4이다. 이렇게 변화의 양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y가 2였다가 7이 됐어. 그럼 y의 변화 양은 얼마죠?
5.
5이죠. 예, 이렇게 봅니다. 변화율은요?
음,
분수로 만든 겁니다. 자, 앞으로 율이란 말을 들으면 비율 이런 거 기억나죠?
네.
분수라고 생각하세요. 몇 대 몇, 몇 분의 몇.
네.
그래서 여기서는 변화율이란 x분의 y를 말하는 겁니다. 기울기야, 기울기. 너 기울기 뭘로 구해? 미분 하면 나오지 않아?
네.
근데 그건 순간 변화율이잖아, 그지? 변화율도 종류가 두 개 있다는 거 기억나죠?
음, 물리할 때.
평균 변화율. 예. 수학책에는 이거를 <clears throat> 순간 변화율 또는 미분계수 이렇게 부르죠.
네.
평균 변화율은 따로 부르는 이름 자체가 이제 좀 없어졌거나 잘 안 쓰는 추세인데요.
음,
이거는 두 점에서의 기울기를 말합니다. 어? 이거 내가 알고 있는 그 기울기, 이게 바로 얘 거예요.
음,
그럼 우리가 하는 순간 변화율은 limit 델타 x가 0으로 간다의 기울기입니다. 이건 접선의 기울기고요. 이건 두 점의 기울기인 거죠. 이렇게 단어 정리를 제대로 해놔야 돼요.
네.
그래서 순간 변화율이란 말을 들으면 스쳐 지나가는 요 사람의 A라는 장소에서의 기울기다. 그러면 F' A라고 쓰는 거고요. 평균 변화율은요?
두 점.
이렇게 두 점이 있어서 이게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배우던 그 기울기예요.
네.
역사가 오래됐구나. 중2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바로 그 기울기. 따단. 이런 뜻이거든.
네.
근데 길이, 넓이, 부피에 대한 변화율 그러면 옌지 옌지 모르잖아. 이거 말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다 약속이 돼 있어.
음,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얘기 들으면 두 점 기울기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뭐 생각하자? 순간 변화율 한 점에서의 기울기 이거 생각하자.
네.
이게 포인트야.
됐니?
네.
그러면 길이에 대한, 넓이에 대한은 뭔 소리입니까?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clears throat> 그 길이라는 것이 그 어떤 시간에 따라서 변할 수 있는 거죠. 자동차 철로, 아니, 기차 철로도 뜨거워지면 늘어났다가 차가워지면 줄어들고 이렇게 계속 변해요.
네. 네. 늘어,
왔다 갔다. 겨울이 되면 뭐 늘어나고 여름이 되면, 겨울이 되면 줄어들고.
네.
그래서 시간에 따라 길이가 변하는 게 있어요. 넓이도 마찬가지. 시간에 따라 변하는 넓이가 막 있겠죠. 이건 예로 든 거야. 그냥 나 무슨 식인지 모르고 막 쓴 거야. 하지만 얘가 길이인 건 확실해. 얘가 넓이인 건 확실해요. 그럼 부피는? 부피는 뭐 이런 거 있는 거죠. 부피에 대한 시간에 따라 부피가 막 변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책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길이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뭐 이런 식으로도 써 있어요.
음,
이건 줄임말 같아, 내가 보기에는.
네.
맞아요. 우리가 이게 이 길이를 미분하면 dt분의 t, L이 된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고, 이건 t에 대한 길이식입니다.
네.
T가 있으므로 t에 대한 넓이식이고요. Dt분의 ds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요.
네.
이건 시간에 대한 부피에 관련 식이고 미분하면 dtd v가 됩니다. 그래서 길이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이렇게 읽어요. 넓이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부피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자, 변화율이 뭔지 알겠어요?
네. 네.
분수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다음 이제 limit이랑 d랑 좀 헷갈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문법 정리 한번 다시 해줄게요. limit 델타 x가 0으로 가고 델타 x분의 델타 y가 맞거든요. 나 같으면 이거랑 이거를 합쳐서 d라고 부르겠어. 이렇게 된 거야.
네.
이 기호랑 이 기호를 합쳐서 d라고 부르겠어. Dx, dy 이렇게 나온 거야. 예.
음,
그리고 해석할 때는 y를 미분해야지, x에 대해서 미분해야지, 이런 식으로 해석해요.
음, 네.
그리고 사용할 때는 dx, dy 뜯어가지고 마치 분수처럼 막 갖다 써.
네.
이런 작은 좀 헷갈리는 문법들이 있거든. 해석할 때는 y를 x에 대해서 미분해요 라고 뭉뚱그려서 해석하고요.
네.
계산할 때는 dx 뜯고 dy 뜯어서 따로따로 분수처럼 사용하면서 계산한다.
네.
이것이 포인트.
음,
수학도 이런 나름의 문법이 있어요.
네.
개념이라고 부르죠. 개념이라고. 지금 좀 어려운 거 있었나요?
아니요.
예, 책에서 듣기 힘든 얘기들도 종종 있습니다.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고 넘어가는 것도 좀 있고 그러셔서 쌤이 한번 총정리를 해봤어요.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요 말도 좀 중요해요. 뭐뭐 하는 순간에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여라. 이렇게 말했어요.
음,
뭐뭐 하는 순간에 변화율을 구하여라.
변화,
순간에 변화율을 구해라.
변화.
여기 나더러 뭐 하란 소리야? 미분하란 소리야. 그걸 구하는 게 미분이거든. 말 알아듣겠어요?
네.
그러니까 단어만 이렇게 보면 뭐 해야 될지 다 알려주시는 거야, 사실은. 맘 편하게 문제 풀 수 있는 시간이에요.
네.
자, 개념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그럼 이 문제가 그닥 어렵지 않다는 것을 이제 좀 보여주려고요. 사실 뭐 안 풀어도 좋은데,
음,
뭘 하라는 문제인지 좀 알아듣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네.
푸는 건 조금 이따, 조금 이따. 오늘은 말을 알아듣는 거예요. 여기 보면 넓이의 시간에 대한 뭐 순간 변화율을 구하라.
순간,
변화율이라고만 했어도 알았을 텐데,
음,
그럼 넓이라는 게 시간에 대한 식으로 나와 있어요를 말해주는 대목입니다.
네네.
굉장히 많은 정보를 짧은 단어에 다 넣었어요.
네.
나더러 그걸 뭐 해라? 미분해라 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네네.
여기 미분하면 dt, ds는 3t제곱 2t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네.
끝. 아, 안 돼. 시간으로 빨려 들어갈 타임머신처럼. 됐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지. 식이 만약에 있다면 말이야. 식이 존재한다면 그렇게 하자. 이런 뜻이죠. 그럼 얘를 넓이를 식을 세우면 되잖아.
네.
하나도 안 어려워. 그래서 이거 되게 쉬운 문제예요. 몇 점?
잘,
아, 감사하다. 이거 점수 빨리빨리 따고 갈 수가 있어요.
음,
일단 읽고 이해하는 거 먼저. 아, 이게 아니라 그래서 쌤 수업의 어떤 부분은 이제 문제풀이보단 읽고 이해하는데, 왜 문제풀이 너무 쉬우니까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듣는데 시간을 좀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네.
알아들어야 응용이 되는 거예요. 그 응용이 안 되는 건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의심해 봐야 될 게 내가 아직 못 알아들었다. 이게 파악이 안 됐다. 그러면 응용이 잘 안 돼요.
네.
개념을 잘 알아도. 가끔 사람들이 개념을 모르니까 이렇게 응용이 안 풀리는 거겠죠, 선생님? 저는 개념이 부족합니다. 이래서 진짜 개념이 부족한지 내가 다 물어보거든? 안 부족해. 넌 개념이 안 부족한데?
음,
그럼 왜 안 풀려요? 몰라. <laughs> 그래서 뭘 시키는지 몰라서 이렇게 얼음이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어요.
네.
Fx는 y축 방향으로 매초 1만큼 t초 동안 평행이동한 함수이다. 로그 2의 x와 fx의 x절편을 pq라고 하자. 뭐 저쪽저쪽 나왔고, 삼각형 PQR의 시간에 대한 <laughs> 뭐?
넓이.
넓이의 변화율을 구해보자 이런 뜻으로. 그럼 삼각형 PQR의 넓이가 필요하겠네요.
네.
넓이를 갖다가 미분해라 이런 뜻이니까 넓이를 미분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딱 맞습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점 없습니까?
없어요.
일단 말을 이해하는 데는 힘들지 않았다 이런 뜻이죠?
네.